새로운 형제가 태어나면 원래 있던 아이들은 마음고생을 한다. 부모를 독차지했었는데 이제는 그러지 못하게 된 것이다. 새로운 아이가 태어나면 집안의 모든 규칙이 바뀌어버린다. 그리고 불행하게도 이로 인해 형제자매끼리 서로 싸울 수 있다. 크나 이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새로 태어난 아이를 환영하지 못한다. 서로 부모님을 차지하려고 장난감이나 공간을 함께 공유하지 않으려는 등이 싸움을 하는 이유가 된다. 아이의 나이가 몇 살인지는 중요하지 않다. 나이에 상관없이 늘 싸울 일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. 아이들이 싸울 때 부모는 중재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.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형제 자매는 적이 아니라 친구라는 것을 설명해주는 게 좋다. 형제자매끼리 싸울 때 아이들이 싸우는 것은 정상이다. 그리고 싸울 때 가정에서 아이들의 성격과 역할이 드러난다. 동물적인 영토 본능 같은 것으로 인해 아이들은 소리 지르고 서로를 탓한다. 가족 혹은 그 무리에서 관심을 얻으려는 방법이기도 하다. 형제자매끼리 싸움을 하는 것은 일반적인 일이다. 누구나 다 싸우면서 자란다는 뜻이다. 하지만 어른으로서 우리는 아이들이 서로 존중하며 함께 클 수 있도록 해야 한다. 아이들을 성숙한 성인으로 키우는 데 핵심이다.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팁을 소개해보려고 한다. 일. 서로에 대한 존중은 기본이다. 어떤 경우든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이 기본이라는 것을 가르치자. 이것이 가족, 나아가 형제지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이다. 어떤 경우에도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의 성격, 신체 조건에 대해 모욕적인 말을 하지 않아야 한다. 그리고 더욱이 서로 폭행이나 폭력을 하는 지점까지 결코 가지는 않아야 한다. 아이들이 싸울 때 서로 존중해야 한다고 말하자. 분명한 태도로 알려주어야 한다. 아이들이 서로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. 이. 반성하고 사과하는 법을 가르친다. 아이들이 싸워 부모가 중재하려고 할 때에는 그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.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다시 돌아보게 해야 한다는 뜻이다. 무슨 일로 싸움을 시작했든 간에 아이들이 서로 감정적 인관계를 수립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. 장난감을 서로 가지고 놀려고 싸운다면 서로 같이 갖고 노는 게 왜 중요한지 설명해 주어야 한다. 그리고 서로 사과하고 용서해야 한다. 용서할 수 없을 만큼 심하게 싸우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. 삼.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. 아이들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중요하다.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줄 알아야 한다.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때리거나 폭력적인 언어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. 아이들이 서로의 다른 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서로 대화하고 협상해야 한다. 그리고 대화와 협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시점이 지났다면 어른의 도움을 받도록 해야 한다. 사.
서로 공감할 수 있도록 가르친다. 아이들이 싸울 때 아이들이 서로 공감할 수 있도록 하 는 게 중요하다. 내가 만약 상대방의 입장이라면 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. 상대방의 입장과 느낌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. 미래에 또 다른 갈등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다. 입장을 바꿔서 동생이 너한테 그렇게 행동했으면 너의 기분은 어떨 것 같아? 라고 물어보자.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은 삶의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. 오. 가족들만의 공간을 만든다. 가족들이 함께 모여노는 공간을 만드는 것도 형제자매끼리 싸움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다. 이 공간에서 아이들이 편안하게 서로 어울려 놀 수 있고 부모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. 이 공간에서도 처음에는 싸울 수도 있다. 이럴 때에는 다른 장소에 떨어뜨려 아이들을 진정시킨다. 육. 인내심, 인내심 또 인내심이 필요하다. 아이들이 싸울 때에도 인내심을 갖고 차분함을 유지해야 한다. 부모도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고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할 때도 있다. 우울할 때도 있을 것이다. 어떻든 결코 냉정함을 잃지 말자. 모든 것은 지나가고 모든 것은 잘 될 것이다. 인내심이 사라지려고 할 때에는 나는 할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자. 하지만 너무 자주 싸운다면 심리상담가의 도움을 받도록 하자. 열쇠는 부모에게 아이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여러 아이들을 똑같이 대해야 아이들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. 차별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. 어떤 아이든지 간에 아이들에게 있어 부모가 전부이다. 부모는 이것을 이해해야 한다. 나이 많은 아이가 좀 이해하고 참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. 유해사항. 아이들은 누구나 싸우면서 자란다. 싸움은 가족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표시하는 방법이다. 싸움을 통해 자신의 성격을 드러내고 좋은 방향으로 발전시키도록 돕는다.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방법을 배운다. 자존감을 키운다. 물론 이 모든 효과는 부모가 올바른 방법으로 중재할 때만 나타난다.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 속에서 아이들은 갈등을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 것이다. 성인이 된 사람이라면 이 말을 이해할 것이다. 그리고 성인이라면 누구나 어릴 때 형제와 싸워본 경험이 있고 지금은 그 일을 떠올리며 웃을 것이다. 아이들이 자신이 형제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은 부모의 몫이라는 것을 기억하자.